풀어볼게. 필요한 사람만 들어. 마이크를 제가 좀 쓰겠습니다. 목이 안 좋은 관계로. 얘들아 잘 봐. 우리가 모든 근의 합이 5니까 이 근을 알파 베타라 하자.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게 얼마가 되는 거야? 잘한다. 5 되겠지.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. 근이라는 건 언제나 똑같은데 x에 그걸 대입했을 때 그 식이 0이 되는 거야. 그럼 내가 x에 알파 베타를 대입해볼게. 대입해보면 f의 3알파 하고 f의 3베타 이게 뭐가 될까? 0 되겠지. 이게 근이란 말이야. 이게 근. 근데 중요한 건 x 자리에 대입했을 때 근이 되는 거야. 꼭 기억해. 제가. 그러면 내가 마찬가지로 얘들아 이 방정식의 근을 알아 몰라? 모르니까 내가 지금부터 네모하고 세모라고 표현할게. 그럼 봐봐 얘들아. 네모 세모가 근이라면 네모 세모를 x에 대입했을 때 이 식이 뭐가 될까? 0 되겠지. 해볼게. 그러면 f에 2 네모 더하기 1하고 f에 2 세모 더하기 1하고 이게 0 될 거야. 맞아? 봐봐 얘들아. 그러면 위에 거 비교해봐. 그러면 이거 이거 비교했을 때 2 네모 더하기 1이 뭐가 될까? 3알파나 3베타가 되겠지. 왜냐면 이거 0 되는 거 0 되는 거 똑같을 거니까. 그러면 끝났어. 2 네모 더하기 1이 3알파 되는 거고 2 세모 더하기 1이 3베타 되겠지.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네모와 세모를 원하는 거니까 노가다. 2 네모라는 건 3알파 마이너스 1 되고 네모라는 건 2분의 3알파 마이너스 1 될 거야. 마찬가지 세모라는 건 2분의 3베타 마이너스 1 될 거야. 그러면 우리가 두 근의 합을 원하니까 두 개를 더해. 더해주면 2분의 3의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2 되는 거니까 얘가 5 되는 거니까 2분의 13이 바로 정답이 되겠지. 됐니? 응, 이렇게 푸는 거야. 다시 한번 풀어봐. 아주 중요한 문제였어.